불도저팀의 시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앱 권한 설정을 진행합니다. 이메일 인증을 통한 회원 가입을 진행하고 보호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. 메인 화면에서 차단 기능을 on off할 수 있고 도박에 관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. 웹사이트 접속 시 도박 사이트로 판단되면 브라우저가 종료되고 앱으로 돌아와 안내 팝업 이후 보호자에게 문자가 가게 됩니다. 미등록 사이트는 사용자가 신고할 수 있습니다. 차단 기능 on off 시 보호자에게 문자가 갑니다. 다음은 관리자 기능입니다. 메인 화면에서 통계를 보고 신고된 사이트를 확인합니다. 신고 게시판에서 신고 내용을 확인합니다. 회원 목록에서 차단 기능 활성화 상태, 도박 사이트 접근 횟수를 볼 수 있습니다. 유해 사이트 목록에서 관련 내용을 확인합니다. 단어 사전에서 단어별 가중치를 확인하고 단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단어 검색이 가능하며 자음에 따라 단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